할렐루야, 음, 할렐루야. 코로나 시대에 맞는 어, 새로운 어, 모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역 모임도 어, 새로운 어, 모임으로 어, 전환 중입니다. 어, 그래서 좀 우리가 음, 비대면 모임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게 되는데요. 어, 내가 먼저 말씀을 어, 제가 또 설명도 해드리고 또 말씀을 가지고 또 서로가 나누고 또 기도하고 그렇게 모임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첫 번째입니다. 오늘 어, 교재를 보시면 이 페이지예요. 이 페이지. 고대, 고, 교재 이 페이지. 이 교재는 어, 전반기, 올해 올 전반기에 먼저 사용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 그 때문에 사용하지 못했고요. 지금 사용하게 됩니다. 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제목은 말씀이 효과 있게 하십시오 라는 어, 말씀입니다. 한번 우리 같이 어, 보겠습니다. 네, 말씀이 효과 있게 하십시오. 골로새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 하라. 같이 말씀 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듣는 즉시 그것을 사람에게 사람들이 가르치거나 전하거나 가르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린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야 하지만 말씀이 당신에게 온 일차적인 이유는 당신에게 영향을 끼쳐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당신과 하나로 섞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우리에게 말씀을 준 일차적인 목적은 먼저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내가 먼저 변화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 내가 먼저 은혜 받는 겁니다. 내가 내, 나에게 하나의 은혜를 먼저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전하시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말씀을 들으면 자신이 변화되기보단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려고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 아, 이, 이 말씀은 어떤 집사님이 들어야 해, 어떤 권사님이 들어야 돼 라고 생각하고 때로는 안타까워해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먼저 듣고 내가 이 말씀에 은혜 받고 이 말씀을 체험하는 겁니다.
여러분, 먼저 말씀이 우리 안에서, 우리 자신 안에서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당신 안에서 역사하여 먼저 결과를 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효과적으로 말씀을 전하거나 가르칠 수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단지 말씀의 영이 아니라 말씀의 이론과 문자들만을 알게 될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당신 안에서 말씀의 세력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닌 당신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먼저 내 안에 들어와서 역, 내 안에서 역사에 먼저 결과가 나고 먼저 어, 은혜를 경험하고 능력을 경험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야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 그 말씀이 효과적이고 능력의 말씀이 됩니다. 그러면 내 안에 들어오는 말씀, 내 안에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고 생명의 말씀이 되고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는 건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의 책임이에요. 이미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내 안에서 능력이 나타나려고 한다면 나의 동의, 나의 순종, 또 내가 말씀을 붙잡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한번 볼까요? 네, 여기입니다. 묵상을 통해 말씀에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셔서 말씀이 당신을 다스릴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당신밖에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에 이 일들을 묵상하고 이 일들에 전념하여 너의 진전이 모든 사람에게 드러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들을 묵상하고 전, 전념하는 것, 그 말씀에 전념하고 그 말씀을 붙잡는 건 우리가 하는 일이죠. 그리고 그, 그 변화가 모든 사람에게 드러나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서 먼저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 되시기 바랍니다. 더 봅니다. 이는 골로새 교회에 있는 형제 아킵보에게 책임을 떠올려 줍니다. 성령님은 바울 사도, 사도 바울을 통해 그에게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성취할 책임은 당신에게 있는 것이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그런 충고가 필요했습니다. 직분을 삼가 이루는 건 내가 하는 것, 내가 지키는 것, 내가 노력하는 것. 물론 성령님이 도와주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 안에 역사가 중요해요. 내 안에 책임도 중요하죠. 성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와 또 우리와의 우리의 그 믿음과 헌신이 만날 때 그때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는 겁니다.
말씀이 내 안에 살아나는 것, 우리의 책임이 너무나 큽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삼 페이지. 어, 당신의 사역이나 그분의 부르심을 성취하는 것은 당신의 삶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당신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삶 속에서 세력을 얻기에 앞서 먼저 당신의 개인 삶에서 세력을 얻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다른 사람에게 세력을 얻고 다른 사람의 능력이 되려면 먼저 내 안에서, 내 개인의 삶에서 세력을 얻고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본 영화가 있습니다. 우연치 않게 영화를 보러 갔는데요. 그 영화는 공포 영화였어요. 기억에 납니다. 그런데 딱 한 장면만 기억에, 나머지 장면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장면만 기억이 나요. 그 장면은 뭐냐면 드라큘라 영화였습니다. 이제 드라큘라를 어떤 사람이 만났어요. 너무 무섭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어, 자기의 어, 주머니에 있는 십자가를 꺼내서 드라큘라 언제에게 보여줬습니다. 어, 우리가 생각할 때 십자가는 드라큘라 무서워하는, 그 영화에서 무서워하는 거였는데, 드라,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드라큘라가 십자가를 보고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거예요. 무서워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제가 그 말이 기억나는 거예요. 뭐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너도 안 믿는 십자가, 너도 믿지 않는 이걸 가지고 나에게 준, 음, 너도 믿지 않는 이것은 나에게 전혀 두려움의 대상이 되고 어, 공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너도 믿지 않는 십자가는 나도, 나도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리고서는 그 십자가를 그 어, 드라큘라가 손으로 확 잡았는데 그 십자가 녹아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또 죽게 됐죠. 그 장면이 기억납니다. 다른 기억이 안 나요. 나도 믿지 않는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도 그게 살지도 않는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살라고 얘기 한번 해보세요. 그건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랫동안 그리스도인이었지만 같은 상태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볼까요? 그들은 그들은 더 많은 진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음에도 살아가는 데 중요한 요소로 말씀을 받아들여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신이 그 말씀을 전하기도 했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았고 그 말씀을 붙잡지 않고 믿지도 않은 거예요.
더 보겠습니다. 당신이 말씀을 전하건 찬양을 부르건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변화를 위해 말씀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우리 자신의 변화를 위해 말씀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당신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말씀 자체가, 말씀이 엄청 많잖아요. 성경 한 권을 보면. 근데 그 말씀 전체가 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붙잡는 것, 내 안에 들어오는 말씀, 내가 믿는 말씀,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는 말씀이 되고 능력의 말씀이 되고 치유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내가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 말씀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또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말씀으로 다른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사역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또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할 사명이 있어요. 그렇죠? 그들을 변화시키는 우리 사명, 은혜를 전할 사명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당신이, 말씀이 당신의 개인적인 삶에서 세력을 얻어야 합니다. 말씀이 당신의 삶을 먼저 변화시키게 하십시오. 그렇게 되면 당신은 확신에서 나오는 담대함을 가지고 더 효과적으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가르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다른 전하기 위해 전에 먼저 그 말씀 내 안에 살아있는 말씀이 되고 능력의 말씀이 되어야 됩니다. 이 말씀 나를 먼저 변화시키, 변화시키는 말씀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 변화시키죠. 내가 먼저 기도를 해야지 다른 사람들도 기도하, 기도하라는 말이 힘이 있게 되는 겁니다. 내가 사랑을 해야지, 사랑하는 삶을 살고 용서해야지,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용서하라는 말은 힘이 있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먼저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먼저 내 안에 나타나게 그 말씀대로 붙들고 살아가는, 먼저 우리 체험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 같이 있겠습니다. 귀하신 성령님, 성령님은 참으로 놀라우십니다. 매우 자유, 자유롭고 친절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지혜의 의로움 가운데 걷도록 제 지각의 눈을 열어주시며 주님 안에서 저의 목적과 운명을 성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음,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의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이 질문을 가지고 음, 나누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 두 가지 질문을 하겠는데요. 첫 번째 질문으로 나누셔도 되고 두 번째 질문으로 나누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편한 것으로 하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어, 당신을 변화시키는 말씀은 뭐였어요? 어떤 말씀이 당신을 변화시켰습니까? 예, 그 말씀. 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요즘 당신은 어떤 말씀 붙잡고 살고 있습니까? 어떤 말씀을 붙잡고 살고 어떻게 그 말씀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한번 어, 나눠보셨으면 생각해 보시고 또 우리 구역 모임 때 한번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말씀이 우리 안에 세력을 얻고 우리를 변화시켜야 되는 겁니다. 요즘 내가 묵상하는 말씀, 나를 변화시키는 말씀, 내가 붙잡고 있는 말씀, 그 말씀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모임으로 보겠습니다.